지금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입니다. 느헤미야 프로젝트 나라와 민족을 위한 삼백육십오 일 기도, 문화예술 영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청소년들의 입술을 거룩하게 하소서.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우리 입에 권세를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은 사람의 입이 하나님의 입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청소년들이 사용하는 언어에 너무나 많은 욕이 포함되어 있어서 욕이 그들의 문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욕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인간이라는 의미의 호모요쿠스라는 용어까지 생겨났습니다. 우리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시고 그 입술의 열매로 배부르게 하시는 하나님, 부모 세대들이 먼저 위로하고 격려하고 칭찬하며 세워주는 선한 말을 많이 사용하며 이 시대의 언어 문화를 바꾸어가게 하소서. 다음 세대인 청소년들의 입술의 문화를 재창조하셔서 무릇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않게 하시며 올바른 언어 습관을 형성해 가게 하소서. 무엇보다도 성경 말씀이 그들의 입에 있어서 그들의 입이 하나님의 입이 되게 하소서. 또한 우리나라 교육부와 교회 학교에서는 좋은 컨텐츠들을 많이 제작하여 교양 교육과 믿음의 말 교육이 일어나게 하소서. 악한 욕문화는 사라지고 청소년들의 입은 하나님의 입이 될 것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